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Cryptomentary 크립토모입니다. 이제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샌드박스 Game Maker와 복사에딧 컨텐츠를 올리려고 하는데요. 네, 오늘은 이 Game Maker 펀드에 대해서 함께 살펴볼게요. Game Maker 펀드로 어떻게 하면 게임 아이디어 신청을 해서 지원금을 받고 land까지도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함께 보고, 네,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Game Maker 작동법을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Game Maker는 기본적으로 샌드박스 내에 그 컨텐츠, 게임들을 구축하는 프로그램들이에요. 네, 샌드박스의 목표는 지금은 이 샌드박스 내에 다양한 컨텐츠와 게임들이 많이 구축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샌드박스 코리아 공식 카페도 가보시면 여기 Game Maker 펀드 라는 그 안내가 있는데요. 여기 Game Maker 펀드에 대해서 간략하게 안내를 해주면서 여기 링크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디어에 따라서 만약에 채택이 되면 1,000만 원에서 5천만 원에 까지의 지원금을 샌드박스에서 제공을 해주고 있고, 이 게임을 만드는 동안에 또 어떤 비용들이라든지 또 생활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지원금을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또 나중에 게임이 출시가 됐을 때도 지원금을 나눠 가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land도 무료로 제공해 줄 수 있다고 하는데 여기 링크를 눌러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국 페이지에서는 선착순 100개 게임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원받을 수 있는 게 여기 영어로 또 들어가 보면은 그런 내용은 없어요. 왜냐면 밑에 부분 보시면은 또 그 제한이 없다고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지금은 그 100개의 선착순 이 게임은 업데이트가 돼서 제한이 없는 것 같고요. 무료로 신청할 분들은 여기 링크가 있어요. 그래서 링크 누르셔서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아직까지 2단계가 아닌 분들이 많기 때문에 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국 페이지를 눌렀지만 이제 그래도 영어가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총 이제 1조 원 가량의 이 Game Maker 펀드가 마련이 돼 있고, 그리고 한 3천억 정도 이 샌드박스 재단에서 Game Maker 펀드로 할당을 해놨다고 하고 있습니다. 와, 3천억이면 진짜 적은 돈이 아니죠. 네, 그리고 샌드박스 Game Maker 펀드 제한은 이제 게임 단위로 그 지원을 제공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각 단계별에서 컨설팅이랑 다른 지원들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을 출시했을 때 어떤 홍보라든지 이런 것도 다 샌드박스 내에서 해주고 있고, 왜 신청을 해야 할까요? 해야 되는 이유는 여러분이 떠오른 아이디어, asset들, 그리고 이 게임에 대한 모든 소유권을 Game Maker 창작자에게 있습니다. 샌드박스에서 그 어떤 그 지분이나 뭐 이런 걸 가져간다고 하지 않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다양한 이런 게임들이 Game Maker 펀드로 지금 이미 만들어졌고, 샌드박스 알파에도 출시된 많은 게임들이 Game Maker 펀드로 제공이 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게임 메이커의 목표는 정말 흥미롭고 재밌는 게임들을 이 샌드박스 생태계에 구축을 하고 혁신적인 경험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이 Game Maker 펀드의 궁극적인 목표이고 프로그램은 제한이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100개 선착순 게임은 그 전의 이야기고 지금은 이 자금이 3천억이라는 자금이 이 샌드로 Game Maker 펀드에 할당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자금이 없어지는 날까지는 계속 이 Game Maker 펀드 신청을 받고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건 뭘 우리에게 말해주냐. 이 샌드박스 내에서 컨텐츠를 구축하고 게임을 구축하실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기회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Game Maker 다운로드 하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여기 샌드박스 사이트 들어가셔서 Create 탭으로 가신 다음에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Windows 그리고 Mac OS 둘 중 신청하셔서 다운 받으시고 그 압축 파일을 해제하신 후 설치하시고 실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뭐 어렵지 않을 것으로 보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 Game Maker를 실행해 보도록 하고 Game Maker의 간략한 작동법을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Game Maker 실행을 하면 그 알파 시즌 때 접속했던 이메일과 패스워드로 접속을 하시면 돼요. 이 계정과 패스워드는 샌드박스 회원 가입할 때 처음 또 한 개 만들게 되는 별도의 패스워드와 아이디죠. 이거는 Game Maker 또 알파 시즌 동안 클라이언트에 접속하는 그 회원 가입이랑 그 아이디랑 비밀번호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홈페이지 화면에 들어오게 되면은 여기 세 개의 메인 탭인데 My Drafts는 여러분들이 이때까지 만들었던 이 map들이 저장되어 있는 페이지고요. Templates는 이제 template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처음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이미 구축된 경험들을 기반으로 이렇게 추가를 하고 싶으면 여기 template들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네. 그리고 Drafts Gallery 이 세 번째 탭은 다른 사람들이 만든 게임들을 플레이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셔서 다른 사람들이 만든 게임을 해보고 또 여러분들도 게임을 만들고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구축하고 있는지 quality 검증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도 직접 이 안에 접속해 보셔서 남의 게임들을 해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가끔씩 샌드박스 내에서 어떤 이벤트나 콘테스트가 있을 경우 이런 갤러리에 들어가셔서 그 미션 수행하는 거를 이제 화면 녹화를 해서 제출하면은 또 콘테스트의 상품이나 상금이나 이런 걸 이길 수 있기 때문에 네, 이 갤러리를 잘 활용해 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네, My Drafts로 돌아가서 이제 그럼 Game Maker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template 없이 처음부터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Create New를 누르면 이제 1 곱하기 1 land에서 그리고 4 곱하기 4 land까지 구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게임 이름을 뭐 Game Maker First game이라고 하고 테마는 여기 이제 template 말고도 테마를 또 선택할 수 있는데 이 호수, 뭐 사막, 그리고 뭐 평지 이런 걸 다 선택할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empty 아무것도 없는 걸로 선택하고요. 1 곱하기 1 land를 선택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create를 누르면 이제 Game Maker 안으로 접속을 하게 되는데요. 네, 보시면은 이 두 개의 버전이 있어요. 이렇게 가만히 처음 열었을 때 에디터 이 버전으로는 이렇게 편집을 할 수 있는 그런 버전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탭을 눌러 보시면 그 이제 편집을 했던 것을 게임을 할 수 있는 그런 버전입니다. 네, 그 전에 제가 land 한 개의 크기가 얼마나인지 여러분들께 설명드린 영상이 있는데, 네, 이 하나의 land의 크기는 96m 곱하기 96m, 그러니까 96제곱미터의 높이는 128m입니다. 그러니까 샌드박스 알파 시즌 2 때 보면 이렇게 한 개의 land인데 위로 쭉 올라간 그런 map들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가로랑 세로보다도 <laughs> 더 긴 그런 높이가 128m이기 때문에 계속 컨텐츠를 위로 구축해 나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공간을 활용하려면 그렇게 하는 분들도 있고요. 다시 탭으로 누르면 이제 편집 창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오늘은 간략한 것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럼 일단 마우스로 이 화면 작동하는 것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 마우스 중간 이 버튼이 있는 마우스를 활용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 스크롤을 하게 되면은 zoom in zoom out도 되고 또 중간 마우스도 네, 이 중간 버튼도 눌림으로써 이 화면 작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이 Alt를 누르고 네, 왼쪽 마우스 클릭을 누르셔서 네, 화면을 눌러서 이렇게 이동해 보시면 네, 이런 방식으로 자유롭게 화면 작동을 화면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어떤 방식의 이동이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지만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이동을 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중간 여기 중간 버튼을 꾹 눌러서 또 화면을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뭐 좌우 위아래로 화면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Alt를 누르고 우측 마우스 클릭을 하시면 네, 이런 방식의 또 회전이 가능합니다. 이 단어 하나하나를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네, 한번 해보시면 감이 오실 겁니다. 왼쪽 네, Alt를 누르고 왼쪽 마우스는 네, 이런 방식의 이동 조작이 가능하고 중간 마우스 버튼을 눌러서 이동하면 네, 이런 방식의 조작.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Alt를 누르고 또 우측 마우스 우측 버튼을 클릭하시면 네, 이런 방식의 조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중간 버튼의 이 스크롤, 이 휠로 위아래로 움직이시면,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시면 또 zoom in과 zoom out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가장 기본적인 거는 여기 이 창을 올렸다 내렸다 할 수도 있고, 영문 L 버튼을 누르시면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죠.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갖고 있는 이 NFT들도 나와 있고, 또 여기 기본적으로 Game Maker에 들어가 있는 이 아이템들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블록 형태, 지형을 만들 거면 블록을 누르시면 블록들이 쭉 나오고, 뭐 entity, 어떤 뭐 아바타들이라든지 이런 아이템들이 나오고, equipment, 장비들, 장착할 수 있는 장비를 여기 누르시면 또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 다 누르면은 또 해당되는 모든 아이템들이 나오겠죠. 근데 뭐 이렇게 지형 관련된 블록만 하겠다 하시면 블록만 켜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 아이템을 올렸다가 이 1, 2번에다가 이렇게 올릴 수 있어요. 이거를 많이 사용하는 블록이다 하면은 2번에 놔두시고 뭐 2번을 누르시면 네, 이렇게 블록을 찍어서 그냥 올리시면 됩니다. 위로 쭉쭉쭉 올리셔도 되고요. 왼쪽에 이렇게 붙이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구축을 할 수 있습니다. 뭐 단축키로 3번을 해놨다, 이 아바타를. 그럼 3번 누르시면 또 이 아바타를 찍어서 네, 이렇게 생성을 할 수 있죠. 생성할 수 있는데 이제 우측 마우스를 누르면 네, 없앨 수 있어요. 없앨 수 있습니다. 네, 여기 올려놓은 이제 그 블록들을 우측 마우스 클릭으로 쉽게 없앨 수 있고요. 여기 땅에 누르시면 네, 땅을 파고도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꾹, 네, 우측 마우스 클릭을 누르고 꾹 눌러서 이렇게 잡아당기시면 이만큼 땅이 없어지죠. 그래서 풀장을 뭐 만들고 싶다 하면 조금 더 깊게 이렇게 팔 수도 있고, 네, 계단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풀장을 아이고야, 확장해서 만들어 갈 수 있겠죠. 네, 그래서 뭐 어렵진 않아요. 한번 해보시면 어렵진 않고요. 그렇게 네, 간단하게 방금 이렇게 계단 형식의 풀장을 만들었습니다. 이 3번의 이 아바타를 없애고 싶으면 다시 우측 클릭으로 이렇게 없앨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면은 여기 페인트 툴이 있죠. 페인트 툴은 이제 이 아이템들을 찍고 올릴 때, 네, 이 여기 페인트 브러쉬 이 툴을 누르고요. 여기 밑에 두 번째는 이동을 하고 싶을 때 아이템을 예를 들어 여기 찍고 이동을 하고 싶을 때 누르시면, 네, 이 뭐 Z축, 뭐 Y축, X축, 뭐 Z축으로 이동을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동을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여기 창에서도 이동이 가능한데 이 창 관련해서는 제가 나중에 또 다음 영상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이렇게 쉽게 이동을 하실 수 있고, 여기 동그라미 아이콘 누르시면 이렇게 rotate이 가능해요. 이렇게 네, 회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것도 X축, Y축, Z축으로 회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쉽게 네, 쉽게 이렇게 작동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게임을 어느 정도 만들어서 이렇게 뭐 건물을 해서 이제 저장하고 싶다 하시면 여기 디스크 그림이 있는 아이콘을 눌러서 저장을 하시면 되고, 저장을 하시게 되면 아까 그 My Drafts에서 이 게임이 나타납니다. 조금 이따 확인을 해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했던 거를 뭐 취소하고 싶다 하면 컨트롤 Z라든지 여기 왼쪽 이 화살표 방향을 누르면 되고, 다시 취소한 걸 다시 취소하고 싶다 하면은 여기 우측으로 향하고 있는 이 우측으로 향하고 있는 이 화살표라든지 아니면 네, 컨트롤 Y를 누르시면 네, 이 화살표 누르는 효과를 네, 똑같이 낼 수 있어요. 그래서 컨트롤 Z, 컨트롤 Y, 컨트롤 Z, 컨트롤 Y 이렇게 작동하시면 편하고요. 네, 그리고 이 저장한 게임을 이제 나중에 그 Game Maker 갤러리에다가 공유를 하고 싶으시면 이 비행기 아이콘을 누르시면 네, 여기에 이름을 써서 뭐 sharing game 해서 여기에 description 뭐 세부 내용을 해서 share 누르시면 여러분이 만든 게임이 이제 그 갤러리에 공유가 돼서 누구든지 Game Maker에 접속을 하면 여러분의 게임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설정 버튼 누르시면 그냥 창으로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이 조작 버튼을 누르시려면 여기 View Control List를 누르면 편집할 때 필요한 이 조작 버튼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플레이할 때 필요한 조작 버튼들이 여기 나와 있는데, 사실 제가 설명드린 그 버튼들만 알고 있으면은 네, 그렇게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또 첫 번째 컨텐츠이기 때문에 이렇게 간략하게 여러분들께 Game Maker의 기본적인 기능들을 설명드렸고, 네, 그럼 간단하게 여기에 그 적들을 좀 올려서 네, 저를 공격하는 <laughs> 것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여기 샌드박스 알파 때도 좀 나왔던 적들인 것 같은데 이렇게 올리고, 네, 그리고 얘는 나쁜 애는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올려서 네, 탭을 누르면 네, 이제 게임이 진행이 되죠. 그래서 제가 만들어놨던 그 풀장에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고, 샌드박스 알파에서 진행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 가까이 가면 또 적들이 저를 공격해요. 나중에 어떻게 이 아바타들이 적의 성격을 갖고 있는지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똑같이 공격하면 헬스도 깎이고, 네, 이렇게 깎였을 때 죽는 이런 다 게임 로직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얘는 이제 그 적이 아닌 그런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를 공격하고 있지 않고요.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간단하게 Game Maker 펀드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기본적으로 Game Maker의 어떤 작동법 그리고 기능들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이 Game Maker랑 VoxEdit 기능들 저도 잘하진 않지만 저도 배워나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 공유 드릴 테니까 질문 있으시면 아래 댓글 남겨주시고 샌드박스 내에서 가치 있는 컨텐츠를 네, 함께 구축해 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Cryptomentary의 크립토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